마태복음 9장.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때 서기관들이 속으로 생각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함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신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게 했냐. 그러나 나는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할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이르시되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이러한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서 음식을 잡수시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냐. 제자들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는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혼인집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때 그러나 신랑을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오리니 그때야 금식할 것이니라. 생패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해하짐이 더하게 될 것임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사람이 아니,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관리가 와서 절하여 이르되 주여, 아니, 내 딸이 죽었사오니 죽었사오나 그의 와서 그의 몸에 손을 대시소서. 그리하면 낫겠사오나이다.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이 제자들도 가더니 10달 동안이나 혈루증 앓던 여자가 예수 뒤로 와서 그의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생각에 그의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라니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에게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딸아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아 네가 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니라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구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 때 두 맹인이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행할 줄 너희가 믿느냐 하시니 그들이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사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자를 예수께 데려오거늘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자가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중에 이런 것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온 마을과 도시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